안녕하세요. 오늘은 깻잎을 양념해서 먹는 걸 하려고요. 왜냐면 저번에 저희가 꽃게장을 담아서 먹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게장이 장이 많이 남아 있잖아요. 그리고 요집에 깻잎 먹을 때잖아요. 그러니까 깻잎, 그리고 이 철분이 많아서 깻잎이 사람한테 그렇게 좋대요. 그래서 저희 텃밭에 심어놨기 때문에 따다가 지금 이제 이렇게 씻어서 이제 깻잎 이제 냄비짝에다가 양념해갖고 자글자글 지져서 이제 밥 반찬 하려고요. 그래서 한번 구독자님들도 한번 그걸 이렇게 하는 걸 보세요. 그러면 시장에 가셔서 사시든지 아니면 뭐 깻잎이 뭐 어디 텃밭에 어디 심어졌다든지 이러면은 그 게장 담은 국물을 버리지 마시고 그것으로 이 깻잎 양념을 하면 너무 맛있어요. 저는 요거를 담아서 한 접시는 이제 그냥 냄비짝에다 자글자글 지지고요. 이제 또 한 접시는 그냥 양념해서 재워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이제 간이 배면 한 3, 4일 후에 먹는 거, 그거를 여기서 보여드릴게요. 그래 한번 보시죠. 저 영상에서 요 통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. 이제 여기가 저희가 게장 담아서 먹었던 그 간장물이에요. 그래서 요거로 저희가 깻잎을 이렇게 재서 이제 냄비짝에다 자글자글 지지고 또 그렇게 착착착착 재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간이 밴 뒤 밥 반찬으로, 그 진짜 맛있어요. 한번 해보세요. 저는 해마다 요것을 해요. 게장에다가 양념을 해서 이 깻잎을 잰 거와 외간장에다가 그냥 깻잎을 양념해서 잰 거는 맛이 전혀 달라요. 정말로 이 게장 국물에다가 양념을 하면 정말 깻잎이 그렇게 맛있어요. 깻잎을요 이렇게 씻으셔가지고 이렇게 채곡채곡 갤 때는 이 앞면을 보고 깻잎을 땄잖아요. 이 앞면을 보고, 예, 이 앞면을 보고 깻잎을 땄잖아요. 이거를. 그러니까 뒷면으로 이렇게 채곡 이렇게 뒷면으로 이렇게 보고 채곡채곡 하세요. 이렇게. 예, 뒷면을 봐줘야 돼요. 왜냐면 이게 우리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깻잎에다가 약을 안 해서 혹시라도 모르니까 이렇게 앞면만 보고, 이 앞면만 보고 깻잎을 땄기 때문에 뒷면은 씻으면서 이렇게 채곡거리면서 보세요. 이렇게 뒷면은.
이 사는 것은 시중에서 사는 것은 깻잎에다 약을 해요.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깻잎에다가 약을 안 해요. 그러니까 혹시라도 모르니까 깨끗이 씻으셔가지고 이렇게 뒷면으로 이렇게 채곡채곡 하세요. 뒷면으로 이렇게. 혹시라도 모르니까. 예. 그리고 요게 시중에서 사는 거는 이 깻잎에다가 깻잎을 노라지 연한 것만 따서 파시잖아요. 장사하시는 분들이. 그러니까 그분들은 그게 연하고 더 좋아요. 예. 우리네는 요게 그냥 먹을 때 그냥 심어놨다가 이렇게 따는 거라, 예, 그렇게 연하지는 않아요. 예. 그리고 요즘에 이제 해거 이제 심을 때잖아요. 요새 이 7월 달에 깻무 할 때예요. 애들 여름방학하고 이렇게 하면은, 예, 이제 피서철에 그때 되면은 깻무를 어머니들이 이게 시골 농촌에서 하시더라고요. 그전에 젊었을 때 제가 이제 피서 다니고 어디 이렇게 다니며 보면은 그러시더라고요. 요거는 청양고추 다 따왔어요. 또 한 밭에는 이게 부추밭이 두 군데인데 한 밭에는 부추가 자잘자잘하더라고요. 근데 이 부추는 이 밖에 밭에 있는 건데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잘 됐네요. 이거 봐, 똑같은 게 부추 씨인데. 아이고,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차곡차곡 썰어서 넣으면 돼요. 이 양파도 이렇게 곱게, 이렇게 채 썰으세요. 이게 이제 조금만 할게요. 부추 없으신 분들은 그냥 안 넣어도 돼요. 이런 거 그냥 하시면 돼요. 대파 이렇게 송송 썰어서 넣고 그냥 그렇게 양념이 돼요. 원래 깻잎에서 강한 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안 넣으셔도, 이런 거 안 넣으셔도 괜찮아요. 그냥 저희는 텃밭에 다 있으니까 이렇게 뜯어다 이렇게 하고, 또 뭐 살림하시는 분들은 또 있을 수도 있어요. 뭐 같은 거 담아 먹고 이제 많으면 냉겨서 냉장고에 넣어놓기에 이제 그렇게 하실 때도 있죠. 이렇게 매운 고추, 저희는 매운 거 좋아하들 않아요. 근데 고추가 이렇게 있으니까 그냥 요거 송송 썰어서 넣을게요. 예.
아따, 매운내가 콜콜 나네. 자, 요거는 게장 국물이에요. 게장 국물. 이렇게 두 국자만 넣어서 양념할게요. 두 국자만. 맛있는 냄새. 또 장 냄새, 맛있는 냄새 나네. 게장 냄새. 오호. 이제 깨소금 넣고요. 이제 들깨니까 들기름 넣고요. 들기름 철철 넘도록 한 수저 넣으세요. 저희는 매운 거 별로 싫어해요. 그래서 별로라 이제 한 숟갈 넣으세요. 그래서 이렇게 양념을 이렇게 해놨어요. 보이시죠? 그래서 깻잎 잴 거예요. 깻잎 씻어놓은 거, 요 꼬다리는 요 가위로 이렇게 이제 다듬어서 이렇게 차곡차곡 해놨으니까 그렇게 가위로 이렇게 잘라버리세요. 이제 요거 재실 때는 요거를 이제 차곡 끓일 때는 이렇게 엎어놓고 차곡 끓였지만 이제 양념을 할 때는 이렇게 제껴서 양념을 하세요. 이렇게 한 장씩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한 장씩. 예. 그냥 슬쩍슬쩍만 이렇게 발라서, 예, 냉장고에 넣어놔도 맛있고요. 또 냄비짝에다가, 예, 자글자글 지지세요. 그래도 맛있어요. 이게 깻잎이라는 게 철분이 많아서 굉장히 좋대요. 나이 드신 분들 또 아니면 어린 애들 이런 사람들은 이 어지럽잖아요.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. 그런데 그게 굉장히 그 철분이 많아서 좋다네요. 그래서 저희는 저 텔레비에 언젠가 그 텔레비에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요 깻잎을 잊어버리지 않고 먹죠. 해마다. 예. 왜냐면 제가 혼자 사는 게 아니고, 예, 딸, 아들 뭐 다 영감 뭐 이렇게 같이 살으니까 제가 이런 걸 해서 줘야 먹지, 상에 안 놓으면 식구들이 먹어볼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음식 골고루 해요. 골고루. 자, 이렇게 또 넓은 것도 있어요. 또 어떤 것은 또 이렇게 자른 것도 있어요. 깻잎알이 그냥 앞뒤로 이렇게 봐서 좋은 거 있으면 그냥 밭에서 딴 거거든요. 끓여요. 여기다가 자글자글 끓이세요. 이 깻잎 지지는 거 보세요. 자, 냄비에다가 이렇게 자글자글 이렇게 지지면, 예, 아주 맛이 좋아. 이거 이제 그만 끓여도 될 것 같아요. 깻잎이 익었어요. 예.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렇게 통에 담아서 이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한 2, 3일 있다 그냥 날깻잎으로 잰 거라 그냥 먹으면 맛있어요. 예, 접시에다가, 예, 이렇게 접시에다 이렇게 담아놨어요. 예, 접시에다가. 요거는 날깻잎을 잰 거고요. 요것은, 네, 이렇게. 요것은 이제 재 갖고 똑같은 양념으로 이렇게 냄비에다가 자글자글 지졌어요. 근데 요게 맛이 좋아요, 깻잎이. 영상 보셨죠? 이제 제가 양념 해놓은 거 보셨지요? 예, 그렇게 하시면 돼요. 그렇게 양념을, 예, 저처럼 그렇게 이제 하시면 되고요. 또 게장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외간장으로 하시면 돼요. 외간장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. 그리고 깻잎이 철분이 많기 때문에 그냥 1년에 몇 번 먹어주면 또 혹시 어디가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좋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는 골고루 잡수세요. 예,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저한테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돼요. 그러니까 좀 보시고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